오늘 이 새벽에 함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잠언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잠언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으로 구약성경 구백이십사 면 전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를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지혜로운 여인은 자기 집을 세우되 미련한 여인은 자기 손으로 그것을 허느니라. 정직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외하여도 패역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멸하느니라. 미련한 자는 교만하여 입으로 매를 자청하고 지혜로운 자의 입술은 자기를 보존하느니라. 소가 없으면 구유는 깨끗하려니와 소의 힘으로 얻는 것이 많으니라. 신실한 증인은 거짓말을 아니하여도 거짓 증인은 거짓말을 뱉느니라. 거만한 자를 지혜를 구하여도 얻지 못하거니와 명철한 자는 지식 얻기가 쉬우니라. 너네는 미련한 자의 앞을 떠나라. 그 입술에 지식 있음을 보지 못함이니라. 슬기로운 자의 지혜는 자기의 길을 아는 것이라도 미련한 자의 어리석음은 속이는 것이니라. 미련한 자는 죄를 심상히 여겨도 정직한 자 중에는 은혜가 있느니라. 마음의 고통은 자기가 알고 마음의 즐거움은 타인이 참여하지 못하느니라. 악한 자의 집은 망하겠고 정직한 자의 장막은 흥하리라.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웃을 때에도 마음에 슬픔이 있고 즐거움의 끝에도 근심이 있느니라. 마음이 굽은 자는 자기 행위로 보응이 가득하겠고 선한 사람도 자기의 행위로 그러하니라. 어리석은 자는 온갖 말을 믿으나 슬기로운 자는 자기의 행동을 삼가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두려워하여 악을 떠나나 어리석은 자는 방자하여 스스로 믿느니라. 아멘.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 중에 육 절의 말씀을 가지고 중심으로 지혜로운 지혜를 구하여도 얻지 못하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티비나 또 요새는 유튜브를 통해서 정보를 많이 얻습니다. 티비, 뭐 유튜브 또, 또는 서점에 가면 이 다이어트에 대한 관련된 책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 정보가 괜히 많, 다이어트에 대한 정보가 괜히 굉장히 많다는 것이죠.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구글 검색에 다이어트라고 한번 검색을 해보니까 무려 일 초도 안 되는 시간에 삼천구백만 개의 결과가 떴습니다. 그러니까 다이어트에 대한 정보가 엄청나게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이어트의 방법을 몰라서 다이어트를 못하는 게 아니죠. 방법은 우리가 다 잘 알고 있습니다. 뭐 조금 적게 먹고 좀 더 많이 활동하면 살이 빠진다라는 사실은 굳이 우리가 뭐 티비나 유튜브 서점에 가서 뭐 여러 가지 전문가의 의견을 듣고 책을 들춰봐야지만 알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우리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저, 저 같은 경우에도 살을 잘 빼지 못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 방법을 몰라서 못하는 게 아니라 사실 의지가 없어서 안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배고픔을 좀 참아야 되는데, 또 맛있는 음식을 좀 앞에 두고 절제할 줄 알아야 되는데, 또 땀 흘리는 운동을 해야 되는데, 이런 살을 빼기 위해서 치러야 될 그 대가가 있는데 그 대가 치르기를 주저하고 마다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방법을 몰라서 못하는 게 아닙니다. 이것은 비단 다이어트에 대해서만 국한되는 이야기가 아니죠. 다른 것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사실 방법을 몰라서 몰라, 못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물론 방법을 몰라서 못하는 경우도 있지만 방법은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금세 찾으려고 하면 답은 금세 찾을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방법을 혹은 답을 몰라서 못하는 게 아니라 방법을 알려줘도 답을 알려줘도 그대로 실행할 마음이 없는 우리의 마음의 완고함 때문입니다. 고집이라고 하죠. 그런데 이렇게 고집이 센 사람, 자기 생각과 자기 주장이 확고한 사람, 또 나름대로 사회에서 인정받고 칭찬받는 사람, 또 자신의 생각과 주장에 틀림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이른바 자기 확신에 가득한 사람은 하나님 말씀 앞에 자신의 생각과 주장을 잘 내려놓지 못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런 사람을 오늘 본문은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육 절의 말씀에 거만한 자는 지혜를 구하여도 얻지 못하거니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거만한 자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교만한 자라는 것이죠. 이 거만한 자, 교만한 사람은 뭐 잘난 척하고 뻐기는 사람, 그런 사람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교만이라는 것은, 교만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하나님의 뜻보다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주장을 더 우선시 여기는 사람, 더 낮게 여기고 더 신뢰하는 사람을 성경에서 교만한 사람, 오늘 본문에서 거만한 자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뭐라 하든지 간에 지금까지 내가 믿고 의지하며 살아왔던 내 방법을 고수하는 것, 예. 자기 뜻대로 살아가는 것을 고집하는 사람을 성경에서 교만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교만한 사람, 거만한 자는 오늘 본문에 지혜를 구하여도 얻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혜를 구하지 않아서 얻지 못하는 게 아니라 지혜를 구하여도, 지혜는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여도 얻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구하는데도 얻지 못하는 것일까요? 야고보서에 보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혜가 부족한 자가 하나님께 구하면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신 하나님이 주신다라고 분명히 약속하셨는데 왜 거만한 사람은 지혜를 구하여도 얻지 못하는 것일까요?
말씀이 주어져도, 말씀을 얻어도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의지와 마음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보다 자기의 생각과 주장을 더 우선시하고 더 의지하기 때문에 지혜 자체가 주어지지 않는 것이 아니라 지혜가 주어져도 그것을 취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구하여도 얻지 못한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까 제가 설교의 서두에 다이어트 방법을 몰라서 우리가 다이어트를 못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다이어트에 대해 여러 정보가 많이 주어져도 그것을 실행할 마음이 없는 사람, 그것을 적용할 의지가 없는 사람은 아무리 효과가 좋은 다이어트 방법이 있어도 그것을 얻지 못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에 보면 부자 관리가 예수님께 찾아와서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습니까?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습니까? 라고 묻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네가 계명을 안 하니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그 젊은 부자 청년이 이야기합니다. 주님, 그런 것들은, 그런 계명들은 제가 어릴 때부터 이미 다 지켜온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말을 들으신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네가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가 보니까 많은 소유를 가지고 있는 네가 부자인데 그 소유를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그 사람의 반응이 어떠합니까? 그 사람이 큰 부자이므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부자 관리가 예수님께 영생을 얻는 방법, 구원 얻는 방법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그런데 그 방법을 얻지 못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는지, 네가 네 소유, 나보다 더 중요시 여기는, 네가 제일 소중히 여기는 그 재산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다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 쫓으라 답을 알려주셨습니다. 답을 얻지 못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 답대로, 예수님이 알려주신 방법대로 행하기를 주저했습니다. 그래서 심히 근심하였습니다. 아마 이 청년이 다른 어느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또 순종하여서 영생을 얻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누가복음 십팔 장의 본문에서는 그가 영생을 얻었다는 어, 그 증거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방법을 알려주셨는데도 그 구원을 얻는 데 필요한 대가 치르기를 그는 거절했습니다.
직접 예수님께 구원 얻는 방법에 대해서 들었습니다. 다른 사람의 뭐 사도들에 의해 들은 것도 아니고 직접 예수님에게, 영생의 주인 되신 예수님께 그 방법을 들었는데 그는 그것을 얻지 못했습니다. 이처럼 거만한 사람, 교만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져도, 말씀이 귓가에 들려도 말씀을 삶에 적용하고 실천할 마음과 의지가 없기 때문에 구하여도 얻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만한 사람과 이 부자 관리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수용성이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이 수용성이 떨어진다는 말이 무슨 말인가? 수용성이라는 것은 어떤 것을 받아들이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수용성이 좋은 사람이다라는 것은 뭐냐면 다른 사람의 조언이나 어떤 피드백을 잘 받아들이고 잘 흡수하고 수용해서 그것을 자시, 자기 자신에게 적용해서 자신의 것으로 만들고 더 자신을 발전하는 사람을, 아, 저 사람은 참 수용성이 좋아, 잘 받아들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반대로 수용성이 떨어지는 사람들, 오늘 교만한 사람과 교, 이 부자 관리의 공통점이 수용성이 떨어진다라고 이야기했는데, 그런 사람들은 주변에서 아무리 좋은 얘기를 해줘도 조언을 해줘도 그것을 전혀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 생각이 너무 확고하기 때문입니다. 자기 주장이 너무 확고하기 때문에 어떤 전문가가 나타나서 얘기해줘도 그것을 받아들이려 하지 않습니다. 예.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자신의 고수해온 방법이 그것이 틀릴 리가 없다라고, 그것이 맞다라는 그 착각 가운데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 자기 확신에 사로잡혀 살아가게 되면 아무리 주변에 좋은 것들이 있다 할지라도, 인생의 문제를 해결할 방법과 답들이 주어진다 할지라도, 그리고 그 방법을 취하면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전혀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이런 사람들의 수용성이 떨어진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교만한 사람은 수용성이 떨, 말씀에 대한 수용성이 떨어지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말씀에 대한 수용성이 좋은 사람들, 말씀을 잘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육 절 하반부에 그런 사람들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명철한 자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명철한 자는 지혜를, 지혜 얻기가 쉬우니라. 예. 왜 명철한 자는 지혜 얻기가 쉽습니까? 예. 잘 받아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이 주어지면 잘 받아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때문에 이 잘 받아들이는 사람, 말씀에 대한 수용성이 좋은 사람은 우리가 겸손한 사람이라고도 이야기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교만한 자는 자기 생각에 사로잡혀서 말씀이 주어져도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는데, 겸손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의 생각과 뜻보다 더 우위에 두고 더 우선시 여기고 더 신뢰하기 때문에 말씀을 잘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말씀 얻기가 쉬운 것입니다. 말씀대로 살려고 하니까 말씀을 얻기가 쉬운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새벽을 깨워서 이렇게 새벽 기도에 나왔는데 우리가 날마다 새벽마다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이 무엇입니까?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우리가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잘 받는데 또 어떤 사람은 그 인도하심을 전혀 경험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차이가 무엇일까요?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것은 동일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사람이나 경험하지 못하는 사람이나 예수를 믿는 자 가운데는 분명히 반드시 성령께서 내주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왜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님께서 말씀하시고 인도하시고 왜 어떤 사람에게는 분명히 그 안에 성령이 계심에도 불구하고 왜 침묵하고 계시는 것일까요? 차이가 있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은 성령께서 말씀하시면, 세미한 음성으로 말씀하시면, 우리 마음 가운데 어떤 감동을 주시면 그것이 성령의 인도하심인 줄 알고 말씀인 줄 알고 그대로 순종하는 자입니다. 그대로 순종하는 자에게는 성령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왜? 살려고 하니까, 말씀대로 살려고 성령의 인도하심대로 살려고 노력하니까 계속해서 성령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반면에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지 못하는 사람은 성령께서 말씀하십니다. 인도하십니다. 그런데 그것을 계속해서 거절합니다. 한두 번이야 서너 번이야 성령께서 강권적으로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그것이 반복되면, 말씀하셔도 전혀 듣기를 거부하면, 수용성이 전혀 떨어지게 되면 성령께서 더 이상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아, 이야기해도 듣지를 않는구나. 성령께서는 인격적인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 안에서 억지로 우리가 원하지 않는데 우리의 손과 발을 움직여서 억지로 로봇처럼 조종해서 우리의, 우리를 말씀에 순종하게끔 만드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자발적으로 순종하려고 할 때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순종하려고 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더 말씀하시고 더 인도하시고, 순종하지 않고자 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는 것이죠. 우리에게는 다, 사람에게는 다 그 자아가 있고 이 자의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생각대로, 자기 뜻대로, 자기 의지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마음이 있는 것이죠. 그게 꼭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이 자의식이 없으면 남이 하자는 대로 휘둘리면서 살아가게 되겠죠. 어느 정도의 자의식은, 건강한 자의식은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 자의식이 너무 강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지는데도 그 말씀을 자기 생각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지 못하고 말씀보다 자기의 그 생각을 더 중요시 여길 만큼 그 자아가 강해지게 되면 그것은 이제 고집이 되고 아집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 고집을 내려놓을 수가 있을까요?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아들이는, 말씀에 대한 수용성이 좋은 사람이 될 수가 있을까요? 아, 내가 고집이 있구나. 내가 고집이 있었구나. 내가 쓸데없는 고집과 아집이 있었구나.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아들이지 못했구나. 내가 수용성이 부족했구나라는 것을 깨닫는 데서부터 말씀을 이제 잘 받아들일 수 있는 그 첫 단계를 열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에 대한 수용성이 좋은 사람들 특징은, 잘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자기 자신의 부족함, 자기의 그 맹점과 잘못이 있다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사람입니다. 내가 부족함이 없다, 내 생각이 틀릴 수도 있다, 내게 단점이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으면 말씀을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보다 내가 옳다는 생각이 바로 교만이고, 그 교만이 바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말씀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말씀이 코앞에 있어도, 매일 말씀이 주어져도, 매일 말씀을 들어도 말씀에 대한 수용성이 없는 사람은 그 말씀을 받아 먹지를 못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표현하는 것처럼 구하여도 얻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장대비가 내려도 대야를 엎어놓으면 한 방울도 담지를 못합니다. 수용성이 떨어지는 사람, 교만한 사람은 바로 그런 사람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이 주어질 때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하나님, 내 생각과 달라도, 내 뜻과 좀 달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옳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맞습니다라고 해야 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비로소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한번 말씀해 보세요. 내가 한번 들어보고, 내가 들어보고, 일단 한번 들어보고 내 생각에 옳다고 여겨지면 내가 한번 살아가 볼게요. 하나님 한번 일단 말씀해 보세요. 내가 드러나 볼게요 라는 자세로 하나님 앞 말씀을 듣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경험할 수 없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제안서를 내밀고 우리가 결재 사인, 아, 이것이 옳다고 여겨지네, 이것이 맞게 느껴지네 라고 느껴지면 우리가 결재 사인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면 내 생각과 내 뜻과 달라도, 그것이 세상 전문가의 말과 달라도, 세상의 주류의 의견과 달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면 우리의 생각과 자아를 죽이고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라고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런 자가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명철한 자, 지혜로운 자인 것입니다. 지혜로운 자는 자기 스스로 지식이 많은 자, 똑똑한 자가 아닙니다. 말씀 앞에 겸손한 자, 그래서 말씀을 잘 받아들이는 사람, 말씀을 구하여서 잘 얻는 사람, 말씀에 대한 수용성이 좋은 사람이 바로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오늘 새벽을 깨운 우리 모두가 말씀에 대한 수용성이 좋은 사람이 되어서, 말 표현이 조금 어렵긴 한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것을 잘 받아들이는 사람이 되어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고 몸부림치고 순종하려고 하는 사람이 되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의 능력을 날마다 경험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교만한 자 되어서 지혜를 구하여도 얻지 못하는 자 되지 않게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데 하나님 아버지, 말씀이 지천으로 널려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인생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방법을 알려주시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보다 내 생각과 내 뜻, 하나님 세상의 가치들이 더 가치들을 더 우위에 두고 그것을 더 우선시 여기며 그것을 더 신뢰하여서 하나님 말씀이 있는 대로 그것을 경험하지, 말씀을 받아먹지 못하고 말씀을 얻지 못하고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움이 우리에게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겸손한 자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하시면 그것이 내 생각과 내 뜻과 달라도, 세상 전문가들의 의견과 달라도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더 붙드는 겸손한 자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아들이는 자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